두 번째 선택은 차를 유지하는 겁니다. 차를 계속 유지하면서, 즉 캐피탈사의 차량 대금과 이자를 계속 납부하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저희 AI 비서 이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의 비서 이호스입니다.
네, 이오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차를 소유하고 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캐피탈 할부, 카드 할부, 리스, 장기렌트의 경우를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개인회생을 진행할 때 사실 차가 문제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고가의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드물기 때문입니다. 그렇더라도 사업용이라든지 어린 자녀들의 교육 때문에 차가 꼭 필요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변호사님, 캐피탈 할부, 카드 할부, 리스, 장기렌트가 개인회생에서는 다르게 취급되나요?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차량을 구매하는 방법을 좀 찾아보았는데요. 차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금융사마다 상품마다 조금씩 다른 내용이 있었고요. 또 솔직히 제가 구조를 잘 모르는 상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 캐피탈 할부, 카드 할부, 리스, 장기 렌트로 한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다른 방법으로 차를 구매하셨다면 상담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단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차량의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와 저당권이 설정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먼저 저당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당권이 설정되는 대표적인 경우가 캐피탈 할부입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할부로 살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캐피탈사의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캐피탈사가 자동차 구매 대금을 먼저 내는 겁니다. 그리고 구매자가 할부로 나누어서 자동차 구매 대금을 캐피탈사에 갚아 나가게 됩니다. 캐피탈사는 이자를 더해서 돈을 받고 이자로 수익을 올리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캐피탈사의 입장에서는 언제든 돈을 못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신용대출이 아닙니다. 자동차 구매대금 용도로 돈을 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캐피탈사는 차의 저당권을 설정합니다. 구매자가 돈을 갚지 않으면 공매로 넘길 수 있는 장치입니다. 저당권을 미리 설정해 두지 않으면 캐피탈사가 구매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해서 판결을 받아야 경매 또는 공매로 넘길 수 있습니다. 소송 진행에는 엄청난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니까요. 캐피탈사에서 미리 저당권을 설정해 두는 겁니다.
저당권을 설정해 두면 구매자가 할부금을 납부하지 않았을 때 소송 없이 바로 공매로 넘길 수 있는 겁니다.
저당권 설정에 대해서는 알겠습니다. 저당권이 설정되면 개인회생에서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차의 저당권을 설정하면 담보채무가 되는 겁니다. 개인회생을 좀 공부하신 분이라면 담보채무하면 별제권이 생각나셔야 하는데요. 별제권이 좀 내용이 있습니다. 그냥 결론만 아시면 됩니다. 별제권은 개인회생과는 별도로 갚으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당권 외에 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없나요?
있습니다. 차의 소유 명의자가 누구이냐라는 문제입니다. 캐피탈 할부, 카드 할부는 소유 명의가 채무자 본인입니다. 즉, 채무자 재산이 됩니다. 채무자 재산이 되면 청산가치에 반영해야겠죠. 반면 리스와 장기 렌트는 채무자 명의가 아닙니다. 따라서 채무자의 재산이 되지 않고 청산가치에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저당권으로 인한 별제권, 청산가치 반영 여부, 이 두 내용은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캐피탈 할부로 차를 구매했을 때 개인회생을 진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캐피탈사를 이용해서 차를 할부로 구매하셨고 할부 기간이 끝나기 전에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채무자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차를 포기하는 겁니다. 캐피탈사에 차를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 캐피탈사가 공매로 넘깁니다. 공매에서 낙찰되면 낙찰대금을 캐피탈사가 가지고 갑니다. 그래도 캐피탈사에 남는 채무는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미 캐피탈사에 차를 넘겼고 차는 공매가 되었기 때문에 이 채무는 담보부 채무가 아닙니다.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서 다른 일반 채무와 동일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처리 방법입니다. 두 번째 선택은 차를 유지하는 겁니다. 차를 계속 유지하면서, 즉 캐피탈사의 차량 대금과 이자를 계속 납부하면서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 경우 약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청산가치의 관점에서는 차량을 유지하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차량 중고가에서 남은 대출금을 뺀 금액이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변호사님, 그러면 중고차의 시세는 누가 정하는 건가요?
중고 차량의 시세는 엔카 사이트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부 회생위원님들은 자동차 보험 증권에 자동차 보험 가입 시 보험회사에서 평가한 차량 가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라고 하기도 합니다. 크게 문제가 없다면 법원에서도 엔카 사이트 금액을 인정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남은 대출금은 어떻게 처리되나요?
대출금은 담보부 채무이기 때문에 별제권이 인정되어서 개인회생과는 별개로 갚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판단을 잘 하셔야 합니다.
먼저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차량 할부값이 너무 높을 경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2023년 기준 1인 가구 최저생계비는 124만원 정도입니다. 개인회생은 최저생계비로 살아야 합니다. 차량 할부값이 1, 20만원 하지는 않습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최저생계비로 살아야 하는 채무자가 너무 많은 차량 할부값을 지출하겠다고 한다면 법원에서 의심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진행을 했던 사례 중에 차량 할부값 때문에 문제가 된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렇더라도 차량 할부값이 비상식적으로 너무 높을 경우에는 개인회생 진행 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실적인 문제는 채무자가 과연 개인회생 기간 동안 차량 할부 대금을 계속 낼 수 있냐는 겁니다. 3년에서 5년 동안 최저생계비로 살아야 하는 채무자 입장에서 수십만 원의 할부 대금은 큰 비용입니다. 이렇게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잘 판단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리스와 장기렌트의 경우도 설명해 주세요.
선택지는 동일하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반납해버리고 위약금 등의 채무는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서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청산가치에 포함되지도 않고 남은 채무는 일반 채무와 동일하게 처리됩니다. 간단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유지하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청산가치의 관점에서 보면 리스와 장기렌트는 채무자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캐피탈 할부와 다른 점입니다. 남은 렌트비나 리스료도 개인회생과는 무관합니다. 캐피탈 할부와 결과적으로는 유사하게 처리됩니다. 캐피탈 할부는 별채권부 채권이어서 개인회생과는 별개이고 렌트비나 리스료는 아직 채무가 아니기 때문에 개인회생과는 무관한 것이어서 결론에 이르는 과정은 다르지만 결과는 유사한 겁니다. 그리고 위험성도 동일합니다. 개인회생 과정에서 리스료, 렌탈료가 너무 높을 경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개인회생 인가 후에 반납하신다면 위약금 등의 채무는 새로 발생한 채무이기 때문에 채권자 목록에 추가할 수 없습니다. 별도로 갚으셔야 하는 겁니다. 리스료, 렌탈료를 내면서 3년에서 5년 동안 개인회생을 할 수 있을지 잘 판단하셔야 하겠습니다.
카드 할부는 캐피탈 할부, 리스, 장기렌트와 어떻게 다르나요?
카드 할부로 차를 구매하시면 차량은 구매자 본인 명의가 됩니다. 이 부분은 캐피탈 할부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저당권이 설정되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은 리스, 장기 렌트와 동일한 거죠. 청산가치의 관점에서 보면 차량 명의자는 채무자이기 때문에 중고차 시세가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대신 남은 할부금은 일반 채무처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서 진행 가능합니다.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서 개인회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가장 유리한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카드 할부는 카드 회사가 한도를 줄 만큼 신용도가 좋아야 가능하겠습니다. 한도가 나와야 카드 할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변호사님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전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결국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특히 차를 유지하고자 하신다면 3년에서 5년 동안 실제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잘 판단하셔야 하겠습니다. 자칫 욕심 부리다가 나중에 후회하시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되도록 차를 처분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저렴한 중고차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이 현실적으로 더 좋은 방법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
AI 비서 이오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